안녕하십니까. 엉클조와 강기자의 펀드 클래스. 오늘은 지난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손실이 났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볼 텐데요. 오늘도 조경만 대표님 모셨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세요.
네. 손실률이라 하면 어쨌건 뭐 평가 금액이 떨어졌을 때 발생하기도 하지만 기본적으로 펀드 같은 경우에는 그 수수료가 좀 세다는 얘기가 있어서 그것도 손실로 보시는 분들이 꽤 있으시더라고요.
예.
그래서 수수료 얘기를 조금만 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네.
글쎄요, 수수료라고 하는 건 뭐 금융회사가 예대 마진의 차이를 먹으면서 금융회사가 운영되듯이 투자 상품에서는 이제 수수료와 운용보수 두 가지를 가지고 금융회사가 수익을 얻는 방법 중에 하나인데 <clears throat> 그 수수료와 보수는 먼저 구분하실 필요가 좀 있습니다.
네, 그래서 궁금한 게 수수료도 선취 수수료가 있고 운용보수가 있고 이렇게 약간 용어가 조금씩 다르잖아요.
네. 네. 그렇죠.
그걸 한번 설명을 좀 부탁드립니다.
예. 선취수수료는 예를 들면 이렇습니다. 여러분들이 100만 원으로 펀드를 구매하실 때 선취수수료는 들어갈 때 대부분 한 1%, 0.5%, 10,000원 정도, 5,000원 정도를 떼고 99만 원이나 99만 5천 원만 실제로 투자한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그게 선취수수료의 개념입니다.
네. 네.
없는 것도 있고 있는 것도 있는데 만약에 선취수수료가 있는 경우는 운용보수를 좀 적게 떼고 선취수수료가 없는 경우는 운용보수를 좀 많이 떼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먼저 내느냐 나중에 내느냐의 차이지 거의 유사하다고 보시면 되고요.
네.
운용보수는 이제 운용사, 그 다음에 수탁사라고 하는 데가 있는데 그런 운용사 수탁사가 운용금액의 일정 비율을 취하는 것. 그러니까 매일 단위로 취하는데 자산운용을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거기에 해당되는 퍼센테이지니까 더 많은 운용보수를 취할 수 있기 때문에 수탁고가 많은 회사가 수익을 많이 얻고 또 그 수익을 많이 해내는 회사가 수익을 더 많이 가져갈 수 있는 거죠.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꼭 기억하셔야 될 게 이제 환매 수수료인데, 환매 수수료는 운용회사가 뭐 판매회사가 먹는 게 아닙니다. 그거는 여러분들이 대부분 펀드를 투자하실 때 장기 투자를 하시도록 권유를 하기 위해서 3개월, 6개월 이상이 지나면 면제되는 건데 한 달 만에 넣었다가 바로 단기로 뺀다면 생겨난 수익의 거의 한 70% 가까이를 그 운용사에서 떼서 장기 투자를 유도하느라고 그 뗀 환매 수수료는 다시 펀드의 자산에 넣기 때문에 운용회사나 판매회사 수수료하고는 보수하고는 전혀 관계없는 좀 다른 개념이죠.
네. 네. 음.
투자자가 장기 투자를 유도하도록 유도하기 위해서 좀 페널티 조항으로 넣은 수수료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
음. 그럼 그 환매 수수료 같은 경우에 말씀하신 대로 한 달까지만 적용이 되나요? 아니면 상품마다 다른가요?
아니, 거의 대부분이 한 90일을 기준으로 해가지고서 90일만 지나면 면제를 해주는 것이 대부분인데 한 달, 두 달, 세 달에 따라서 떼는 율이 다르기 때문에 적어도 3개월 이상은 투자를 해야지, 한 달 만에 수익 났다고 두 달 만에 수익 났다고 내가 환매해야지 그러고 나서 수익금을 챙기려고 그러면 수익금의 70%를 뺏기는 거니까, 그러니까 그렇게 한다면 결국 여러분들이 그렇죠, 크게 남는 게 없기 때문에 3개월 이상은 가야 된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. 크게 남는 게 없겠네요. 네. 네. 그럼 그 운영 보수 같은 경우에는 이게 수익률이 마이너스여도 떼가는 거잖아요.
네. 그렇죠.
그러면
그것 때문에 이제 문제가 좀 됩니다.
네.
아, 그 수익은 거의 내지 못하는데도 자기들 취할 건 다 취한다. 이게 이제 소비자들이 갖는 운용사들에 대한 그 불만인데, 그래서 최근에는 뭐 수익의 일정 비율 나면 뭐 퇴직연금 펀드도 그렇고 일반 펀드도 그렇고 수익이 일정 부분 나면 우리가 약속한 운용 보수를 떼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는 운용 보수를 좀 적게 뗀다 또는 면제해준다, 뭐 이렇게 조금 소비자를 좀 생각해주는 형태로 가고 있는데 아직 모든 운용사가 그런 것 같지는 않고요.
네. 네.
모든 펀드가 그런 것 같지는 않고 일부가 그런 움직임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.
그래도 조금은 금융소비자 친화적으로 좀 바뀌고 있다는 말씀이시죠.
아, 그렇게 긍정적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.
네.
네.
그러면 그 실제로 은행이나 증권사 가면 이렇게 그 펀드에 대한 팜플렛 안내문 같은 게 있잖아요.
예.
그거 저도 오늘 몇 개를 가져와 봤는데 거기 보면 이제 뭐 유형 등급이라든가 수수료 이런 게 나와 있는데 그걸 볼 때 어떤 걸 보는 게 좋을지.
네. 네. 예, 일단은 그 펀드 이름에 대부분 그게 써 있어요. 뭐 어떤 투자 대상에, 어느 운용사에서 어떤 투자 대상에 투자하는 펀드다.
네.
아, 그런 것들은 이제 제목을 보시면 대부분 아는데, 물론 그 안내장 펀드 개요에도 보면 그런 내용들이 나 있지만, 제일 중요한 건 위험 등급이 높다 낮다. 물론 이건 주식형 중에서도 무슨 잘 모르는 코스닥 벤처 기업들 이런 데 하는 거는 굉장히 위험이 높겠죠.
네.
수익이 나면 더 큰 수익이 날 수도 있지만, 그 다음에 주식 편입 비율이 좀 적은 거, 그 다음에 주식 편입 비율이 아예 없이 채권으로만 운용되는 거, 이걸 등급에 따라서 이렇게 등급 표시를 해놨는데, 아, 내가 그 정도의 위험을 받아들일 수 있다라고 하는 사람은 뭐 주식이 많이 들어가 있는 코스닥 벤처기업 해도 되지만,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주식이 조금 들어가 있는 것 중에서도 좀 안정적인, 그러니까 큰 기업들, 대기업들 중심, 또는 제가 여러 번 강조하듯이 배당을 주로 받을 수 있는 이런 테마, 이런 펀드를 좀 선택하시면 구태여 이렇게 높은 등급을 선택하지 않으시더라도 워낙 은행이 저금리이기 때문에 은행 저금리에 비해서는 상당 부분의 수익을 얻어갈 확률이 높아지는 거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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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 그 펀드 안내문에서 챙겨야 할 거는 위험 등급, 그리고 투자 대상, 그리고 좀 여력 있으시면 수수료 얼마나 내는지.
네. 그렇죠. 아, 그렇게까지 하실 수 있으면 아마 대한민국 평균 이상의 투자자 배열에 들어가시는 겁니다. 네, 네.
그렇군요. 그러면 그 수수료 부분은 이렇게 얘기가 되고, 그럼 어쨌든 나머지 부분은 평가 금액에 따라 달라지는 건데, 그거는 말씀하셨다시피 신의 영역인 건가요?
네. 아, 그렇지는 않습니다. 여러분들이 뭐 일반 포탈이나 이런 펀드 평가에 보시면은 3개월, 6개월, 9개월, 뭐 1년 수익률 이런 게 나오는데 저는 기간에 따라서 좀 일정하게 수익률이 나오는 펀드를 좀 보시라고 싶어요. 예를 들어서 3개월 수익률이 2%다. 6개월 수익률은 5%다. 1년 수익률은 8%다. 이러면은 기간에 따라서 수익률이 점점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아, 이건 굉장히 안정적으로 변동이 좀 적게 수익률이 나는 거지만 3개월에 뭐 10%, 6개월에 뭐 5%, 1년 수익률 마이너스 3%, 이거는 변동성이 너무 크기 때문에 투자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부분 평가를 하실 수 있는 분들이 아니면 조금 처음부터 접근하지 말아야 될 펀드다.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죠.
네, 지금까지 펀드의 수익률 그리고 그 수수료율 같은 부분을 알아봤는데요.
네.
마지막에 언급해 주셨던 그 3개월, 6개월, 1년 수익률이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는 다음 편에 조금만 더 자세하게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네, 감사합니다.